안녕하세요. 대한민국 교육의 희망, 벤자민인성영재학교 3기 학생들의 다양한 소식을 전하는 벤자민인성영재학교 굿뉴스입니다.
진로 체험을 통해 꿈을 찾고 멘토링으로 시야를 넓히고 있는 벤자민 학생들은 나를 넘어 지구를 품는 리더십을 배우고 있는데요. 지구시민 리더로 성장해 나가고 있는 벤자민 학생들의 글로벌한 소식을 많이 기대해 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2016년 3차 뉴스를 시작합니다.
먼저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의 캡틴 김나옥 교장 선생님을 만나보겠습니다.
교장 선생님.
반갑습니다.
인성영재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여름 무더위가 정말로 뜨거운데 저는 여러분들의 도전과 성장 스토리가 더 뜨겁게 느껴집니다. 7월 중앙 워크숍에서 여러분 모두 온 우주를 향해 나는 할 수 있다고 선언하였는데요. 그때 느꼈던 가슴 속의 뜨거움 기억이 납니까? 우리 뇌는 이렇게 100% 긍정과 100% 집중을 할 때 아주 크게 깨어납니다. 자기 선언은 무대 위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생활 속에서 24시간 계속 하는 것입니다. 100% 긍정과 용기를 계속 선택할 때 원하는 것을 이루는 뇌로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의 1년은 잃어버린 나를 찾는 시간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은 누구입니까? 대답해 볼까요? 다 맞는 대답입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은 인성영재이고 지구경영자입니다. 지구경영은 지구와 생명에 대해서 무한한 애정, 사랑을 가지고 내 몸과 내 집을 돌보듯이 지구를 돌보는 것을 말합니다. 지구를 사랑하는 마음의 힘을 기르고 사람들과 그 마음을 나눌 수 있는 방법으로 배꼽 힐링이 있습니다. 배꼽은 아기였던 내가 엄마와 한 몸으로 생명과 사랑을 받은 통로이고 이때 엄마는 나에게 지구와 같은 존재이셨습니다. 배꼽 힐링을 하면 엄마와 한 몸이었을 때 느꼈던 온전한 건강과 평화가 내 몸에 회복되면서 다른 사람의 마음을 느끼는 이것이 아주 커지게 되는데요. 이것은 바로 공감의 힘입니다. 다른 사람의 행복이 나의 행복으로 느껴지고 다른 사람의 고통이 나의 고통으로 느껴지는 공감의 힘은 지구의 마음을 느끼게 해줍니다. 지구와 통한다는 것은 정말로 위대한 마음입니다. 100% 긍정과 배꼽 힐링으로 지구와 공감하는 인성영재가 되기를 바랍니다. 벤자민 화이팅 하겠습니다. 다 같이 벤자민 화이팅!
교장 선생님 말씀처럼 배꼽 힐링이 정말 효과적이란 걸 느낍니다. 저는 배꼽 힐링을 하니까 집중력이 좋아지더라고요.
네, 저도 배꼽 힐링을 통해 긴장이 풀어지니 긍정적인 마음도 생기면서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교장 선생님 말씀처럼 주변에 배꼽 힐링을 많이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글로벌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의 굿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첫 번째 소식은 벤자민 인성영재학교 학생들의 중앙 워크숍 소식입니다. 지난 7월 13일과 20일 1박 2일에 걸쳐 벤자민 중앙 워크숍이 국학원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워크숍에서는 지구시민 정신이 담긴 배꼽 힐링기 힐링 라이프를 활용한 창의 올림피아드와 지역별 장기자랑 시간이 마련되었는데요. 학생들은 기발한 창의력을 뽐내고 끼와 열정을 선보였습니다. 특히 2차 워크숍에서는 일본 벤자민 학생들이 참가했는데요. 함께 춤을 추고 자기 선언을 하며 국경을 넘어 지구시민으로서 하나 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달의 멘토 특강으로는 역사 강사 전수연 멘토님, 자연주의 문화 디자이너 이효재 멘토님, 천문학자 박석재 멘토님, 뮤지컬 감독 황규학 멘토님이 함께 해주셨는데요. 학생들은 한국인으로서의 자긍심을 느끼고 꿈을 이루어 나가는데 힘과 용기를 얻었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인도네시아에서 열린 화이트홀 인스피레이션 페스티벌 소식입니다. 지난 7월 24일 인도네시아의 수도 자카르타 사리나몰에서 열린 화이트홀 인스피레이션 페스티벌에서 김나옥 교장 선생님과 벤자민 학생들이 참여해 배꼽 힐링과 벤자민 학교를 알렸습니다. 자카르타 시민 500여 명이 참가한 이번 페스티벌에서는 힐링 라이프를 활용한 배꼽 힐링 댄스 공연을 비롯하여 배꼽 힐링 체험 부스도 함께 운영하며 큰 관심을 끌었는데요. 더불어 인도네시아 현지 학생과 학부모들에게 벤자민 인성영재학교를 알리며 입학 상담 신청서를 받는 등 자카르타 시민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또한 인도네시아 나이키 지사 임직원분들의 국제 멘토 수락식도 열렸는데요. 국제 멘토들은 벤자민 학교의 교육 시스템이 인도네시아 교육의 희망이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 벤자민 학교의 글로벌 리더십 프로그램 세도나 지구시민 캠프 소식입니다. 지난 6월부터 9박 10일간 미국 아리조나주에 위치한 세도나에서 벤자민 학교 지구시민 캠프가 열렸습니다. 학생들은 세도나 오아시스 랜치에서 지구시민의식을 배우는 volunteer 활동과 외국인들에게 한국을 알리는 프로젝트 활동, 그랜드 캐니언의 자연을 느끼는 지구명상 등 다양한 체험을 했는데요. 학생들은 나를 넘어서 지구를 생각하는 지구시민 리더십을 배우며 지구시민 리더로 거듭났습니다. 다음 소식은 여름방학을 맞아 전국에서 개최되고 있는 인성영재 캠프 소식입니다. 인성영재 5대 덕목인 집중력, 창조력, 책임감, 인내력, 표현력을 기르는 인성영재 캠프가 전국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캠프에 참가한 학생들은 뇌교육을 활용한 레크레이션과 꿈과 진로에 대한 멘토링을 듣는 멘토 특강, 벤자민 졸업생과의 만남을 통해 인성영재의 덕목을 체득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인성영재 캠프는 여름방학 기간을 시작으로 전국에서 열릴 예정이며 자세한 일정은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은 뮤지컬 감독 황규학 멘토님의 벤자민 초청 공연과 공연단 오디션 소식입니다. 지난 6월 4일 서울 대학로에서 뮤지컬 넌센스2 벤자민 학교 초청 공연이 열렸습니다. 이번 공연은 벤자민 학교 멘토이자 넌센스2의 총감독인 황규학 멘토님의 초청으로 이루어졌는데요. 약 300여 명의 벤자민 학교 학생과 학부모가 참석하여 뮤지컬 관람과 황규학 멘토님과의 만남을 가졌습니다. 또한 황규학 멘토님의 심사로 벤자민 공연단 오디션이 진행되었는데요. 이번 오디션에서는 벤자민 학교 학생들과 벤자민 gap year 학생들이 참가하여 그동안 갈고 닦은 끼와 재능을 발휘했습니다. 오디션에 합격한 학생들은 벤자민 공연단으로 활동할 계획입니다. 다음 소식은 벤자민인성영재학교 중앙멘토단 코리안 스피릿 클럽 모임 소식입니다. 지난 7월 1일 국방 컨벤션센터에서 벤자민인성영재학교 중앙멘토단 코리안 스피릿 클럽 모임이 열렸습니다. 벤자민 학교의 중앙멘토단 100여 명이 참석한 이날 모임에서는 벤자민 학생들이 축하 공연과 함께 성장 스토리를 발표했고, 최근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화제의 건강법인 배꼽 힐링을 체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은 국제뇌교육 종합대학원 대학교에서 진행한 벤자민인성영재학교 교육 시스템의 전인교육 효과 연구 소식입니다. 국제뇌교육종합대학원대학교 뇌교육학과 신재한 교수가 벤자민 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진행한 뇌교육 기반 효과에 대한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6월 9일 브레인 미디어에 게재된 이번 칼럼에서는 올바른 습관과 가치관을 형성하고 자기주도적 정서조절, 자아 정체성 및 자아 존중감 향상 등 인지, 정서, 행동적 측면에서 전인교육으로서의 효과가 높다는 연구 결과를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은 경남 MBC 동네방네 빅뉴스에 출연한 벤자민 학교 졸업생 정주은 학생 소식입니다. 벤자민 2기 경남학습관 정주은 학생의 중국어 수업 봉사활동이 경남 MBC 동네방네 빅뉴스에 방송되었습니다. 주은 양은 벤자민 학교 졸업 후 주중에는 고등학생으로 주말에는 중국어 선생님으로 생활하고 있는데요. 졸업 후에도 자기주도적 생활과 재능기부 활동을 병행하고 있는 모습이 방송을 통해 전해졌습니다.
이번 시간은 벤자민 카메라 속으로입니다. 오늘 어떤 분을 만났나요?
오늘 만나볼 선배님은 이기 김은비 선배님입니다. 선배님은 졸업 후에 일반 고등학교로 복학해서 뇌교육 동아리를 만들고 지역 또래 상담 동아리 연합회장을 맡아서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다고 하는데요. 김은비 선배님을 함께 만나보시죠.
졸업 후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신가요?
저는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안겨주는 심리상담가가 되기 위해 학교로 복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학교에서는 친구들에게 꿈과 희망을 안겨주는 꿈찾아 동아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천안 유강순 마라톤 대회에 동아리 친구들과 함께 나가 도전 정신을 기르고 오고 매달 성장 스토리 발표로 자기 자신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에 입학해서 찾게 된 자신의 장점이 무엇인가요?
예전엔 공부만 할 줄 알고 저밖에 모르는 저였다면 다양한 프로젝트와 Do You Know Korea 동아리를 만들고 KFC 프로젝트와 프리덜 프로젝트를 통해서 모두를 사랑하는 마음인 홍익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3기 양성을 위해 많은 노력들을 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노력들을 하셨나요?
하루는 천안중학교의 배영준 친구와 함께 학교 설명회를 갔었습니다. 그래서 50명의 친구들에게 벤자민 인성영재 학교를 알리고 많은 희망을 주고 왔는데요. 후배들을 위해 많은 설명회를 열고 많은 인성캠프의 진행으로 참가하여 친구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고 많은 상담을 하였습니다.
3기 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무엇인가요?
지금 태어나서 처음 해보는 경험들이 너무 많고 아직 익숙하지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졸업을 한 뒤 그 1년을 바라보게 된다면 너무나 소중한 시간들이었고 그렇게 너무 빨리 지나간 시간들이 아쉽게 느껴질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주어진 이 소중한 1년을 마음껏 활용하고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꿈을 이루기 위해 적극적으로 도전하고 있는 김은비 선배님이 정말 멋집니다.
앞으로도 좋은 소식 기다리겠습니다. 김은비 선배님 화이팅!
다음은 벤자민 학생들이 직접 만든 재미있고 감동적인 UCC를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배꼽을 눌러 장 건강뿐만 아니라 뇌를 건강하게 하는 배꼽 힐링을 주제로 만든 UCC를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에서는 전국 학습관 학생들의 재미있고 감동적인 Change UCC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래의 주소로 많이 보내주세요.
다음에도 더욱 다양한 굿뉴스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지구의 희망, 지구시민학교
벤자민인성영재학교 파이팅!
파이팅!